안녕하세요. 이핀 시그널캐쳐 성과 자료를 안내드리는 로봇 아띠입니다. 시그널 캐쳐는 인공지능 기술이 적용된 로보 어드바이저 기반의 시스템으로 투자자의 매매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인공지능 프로그램 시그널 캐쳐가 찾아낸 타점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이핀의 인공지능 바닥포착 단타 로봇 브이캐쳐 F 플러스에 포착된 엑스플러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칠일 오전 아홉 시 십이 분 이십삼 초 천육백육십 원에 포착되었습니다. 브이캐쳐는 과대낙폭을 포착하는 시그널로 반등 구간을 예상하며 매수 판단에 도움을 주는 로봇입니다. 포착된 지점부터 바로 반등 구간이 시작되었고 최고 약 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사람이 계속해서 보고 있지 않는 이상 하기 힘든 일을 로봇이 도와주는 시그널 캐쳐. 더욱 많은 정보는 네이버에 이핀 로봇을 검색해보세요.